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예. 자, 오늘 기분 좋은 화요일 공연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가 이제 마지막에 만두를 네, 배워볼 시간이 다 뭐 처음 오신 분들 계신가요?
아니, 말하면 안 돼요. <laughs> 아직까지.
아, 맞다. 그럼 제가 말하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아, 처음 오신 분들 계실 겁니다. 아, 예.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두만두를 어떻게 하는지 자세하게 가르쳐 드릴게요. 만두만두는 제가 1, 2, 3, 4. 저희가 이제 다른 말로 uno, dos, tres, cuatro 하면 만두, 만두, 만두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쉽죠? <laughs> 자, 이게 끝입니다. 만두, 만두, 만두. 이거 다 했다. 그러면 이제 자, 라스베가스는 반짝반짝 하잖아요. 라스베가스 할 때 이것만 살짝 흔들어 주시면 돼요. 나 요즘 네, 뭐 손이 한 손이 남는다 그러시면 한 손 해주시면 진짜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 네, 제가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잘하고 있어요.
<laughs> 자, 여러분들, 자, 저희 같이 만두 만두 뽑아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피자.
No Italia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만두. 예, 자, 여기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만두, 만두, 만두를 해주시면 돼요.
자, Uno, dos, tres, cuatro 할게요.
자, 갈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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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갈게요.
한 번 더.
반짝반짝.
Uno, dos, tres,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이제 규원이 형 멋있는 거 할 거죠?
오케이.
자, 가봅시다.
미오 프라텔로 규원 씨씨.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terrible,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지죠.
나의 형제,
나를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또 왔으니까 좋은 날이잖아요.
좋은 날 어디로 갈까요?
맨날 이제 장미에서 찍었잖아요, 우리 셋이.
오늘은 어디서 찍어요?
오늘은 우리가 이 책상으로 가는 게 어떨까?
좋습니다.
나 저기서도 맨날 찍은 것 같은데?
<laughs> 전화기에서 근데 전화기에서 찍으면은 이게 조명이 안 나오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이제 형 장미 들고.
오늘 전화기 찍은 것 같아요. 조명이
왠지 내가 먼저 앉아 있었다.
나 여기 앉아 있을까?
그러면 이게 맞나? 이게 구도가? 이제 카메라 이렇게 많이 들고 오셨어요. 우리를 찍어주시려고 너무 감사하니까.
나 여기도 맨날 앉아 있었던 것 같아.
그래. 이렇게 하면 안 나오려나? 이렇게?
그러면 나를 왕따시키는 것 같아.
아니. <laughs> 티 났어요? 내가 티 안 나게 하라 했잖아요.
저희끼리만
<laughs> 자, 그럼 우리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이렇게.
그래, 좀 나를 따뜻하게 해줘.
중간에서 이렇게. 아니면 형 일어나봐요. 일어나서 우리 이렇게 우리 정직하게 어때?
아, 뭐 나쁘진 않은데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게 귀엽잖아. 되게 귀엽잖아. 아, 이쁠걸?
아, 그래요?
이쁠걸? 이렇게 구도상 이쁠걸?
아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말하려고 했는데 우리 때문에 말 못했죠.
아니, 나만 계속 앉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아니에요. 형은 앉아야 돼요.
아유, 아유.
아니, 근데 나는 일어나면 구도가 더 이쁠 것 같긴 해요. 근데 앉아 계시고 싶으면 앉아 계셔도 되는데 일어나는 게 근데 더 이쁘긴 해.
아유. 빨리 하자.
자, 우리 이렇게 붙어서 라 하고 Thank you 하고 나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시원하게. 네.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하는 일주일 시작하게 시원하게 시작하실 수 있게 thank you 하고 딱 나가요.
예,
Thank you.
이미 어제 시작하셨어.
Thank you 말고 thank you.
듣고 있어?
아, 자, 다 형이 주셔야지.
예, 알겠습니다.
리더잖아요. 라, 라.
준비됐어요? 오케이, 가자.
라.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마음에 든다. 감사합니다.